지난달 주요 소식입니다. 전국 중고등부 부장단 모임, 전국 농인 임원 및 부장단 모임, 전국 청년 임원 수련회, 장흥교회당 증축 및 교육관 입당식, 칠레 코피아포 교회당 입당식, 에콰도르 아마존 선교센터 및 뿌요 교회당 입당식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생명의 말씀 선교회 십일월 소식입니다. 새해 인사를 나눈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한 해의 끝자락을 향해 달리고 있죠. 이번 달 국내 선교 소식은 전국에서 치러진 각 교회 전도 집회 소식입니다.
파란 하늘, 붉은 단풍. 주님이 주신 추수의 계절 가을. 영혼의 추수를 위한 대집회가 전국 곳곳에 있었습니다. 간절한 기도와 함께 새로운 분들을 모시고 교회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듣고 계신 많은 새로운 영혼들이 끝까지 말씀을 듣고 어, 구원까지 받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손길도 함께했습니다.
네, 지금 대전도 집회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부족한 손길이지만 저희가 지금 주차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천하보다 귀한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꼭 구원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매일 저녁 말씀이 전해졌고 하루하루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통해 주님이 함께 역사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구속과 죄사함을 얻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영원한 운명까지
복음이 선포되고 환하게 빛나는 얼굴들을 보며 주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성령의 역사를 확인했습니다. 상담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더욱 알아가고 교제를 통해 서로 협력해 선을 이뤘습니다.
육 일 동안 남편과 함께 그 목사님의 성경 말씀 전체적인 내용을 들음으로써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거, 하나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살아 오셨고 제가 그걸로 인해서 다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제가 확신하게 됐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태어난 새로운 영혼들이 주님 교회 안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이번 달 세계 선교 소식입니다. 아프리카 우간다 소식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프리카 중앙 동부에 있는 나라 우간다. 우간다는 수도 캄팔라와 발리 지역, 진자, 토로로 지역까지 네 곳의 교회에서 총 육십 명의 형제자매님들이 교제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한국 선교팀과 함께한 이번 수양회에서는 총 백여 명이 참석해 말씀을 듣고 새롭게 인도된 영혼을 위해 마음을 모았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대한 말씀까지 한 번에 쉬는 시간 없이 진행됐지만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눈은 더욱 반짝거렸습니다. 말씀과 함께 진행된 심방에서도 복음을 향한 형제자매님들의 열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서로 언어는 다르지만 영혼을 전도하는 간절한 마음은 같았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마음 하나로 충분했습니다. 이 년 만에 진행된 침례식에서는 총 스물네 명의 형제자매님들이 침례를 받았습니다. 뜨거운 날씨도 잊게 만드는 기쁨의 그날. 형제자매님들의 표정은 그 누구보다도 밝았습니다. 아직 교회당이 없는 우간다에서는 매 주일 건물을 빌려야 합니다. 네 개의 교회 모두 편하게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없기 때문에 모임 장소에 대한 기도가 꼭 필요합니다. 우간다 지역에 하루빨리 교회당이 생겨 더 많은 사람을 전도하고 더 많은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길 함께 기도합니다.
다음 달 주요 일정입니다. 이천이십 동계수련회가 성인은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까지 각 권역 중심 교회당에서, 청년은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중고등부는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농인 시각선교부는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세계선교 일정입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파라과이 루케, 미국 하와이 동계수련회, 멕시코 후치탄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시아 대륙의 일본 동부 동계수련회, 중부 동계수련회, 필리핀 수빅, 다바오 토릴, 까비테, 마릴라오, 까탄두아네스, 바니, 시, 홍콩 선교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럽 대륙에 러시아 울란우데, 스페인 동계 수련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끝까지 주님을 위해 살다간 믿음의 선진들이 나오는데요. 우리도 끝까지 주님을 위해 믿음으로 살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십일월 선교 소식이었습니다.